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요즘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생산되고 또 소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인기를 누리는 주제가 바로 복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를 괴롭힌 사람들에게, 나의 원수들에게 당한 만큼 혹은 당한 것보다 더 많이 갚아주는 것, 이것이 복수이며 그 모습을 보며 만족감을 느끼고 통쾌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백구 편에 나타난 이 저주의 말도 이러한 복수의 한 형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에게 해를 입힌 이들에게 절망스러운 상황이 펼쳐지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 또한 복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시대에서 말하는 복수, 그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저주와 같은 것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용과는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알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 그 중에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을 악으로 이기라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편 백구 편의 노래는 예수님의 가르침, 이 신약이 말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시편 백구 편의 표제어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노래는 다윗의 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는 인도자, 즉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였으며 제이 음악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이 음악으로 부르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되는 내용, 저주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 백구 편에서는 정말 저주를 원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악을 악으로 갚아주시기를, 내 손이 아닌 하나님을 통해 원수들에게 복수와 그들의 생명을 걷어가 달라고 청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편 백구 편은 단순히 저주하며 문자 그대로 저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말과 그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되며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신의 본분을 깨닫게 됩니다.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일 절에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의 수식어로 찬양하는 이라는 단어를 넣습니다. 다윗은 대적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이 대적에 대한 저주를 간구하기 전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심을 확신에 차서 고백한 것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 지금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대상이 누구이며 자신이 누구인지를 인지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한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누구인지를 깨닫고 있으며 자신의 본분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과 선을 베푸는 다윗에게 악으로 갚는 악인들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러한 악인에 대한 저주의 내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저주는 정말 저주의 내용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깨닫게 하는 말입니다. 악인들의 반대편에서 그들을 벌하시며 대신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정의로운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저주의 고백을 통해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을 구하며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삼십 절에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정의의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편에서 살아가는 나를 정의롭다 인정해 주시기 때문이며 이제 다윗에게 맡겨진 일은 복수하며 저주하는 삶이 아닌 나의 편이 되어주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 악인들과의 만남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으며 복수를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시대와 이 상황을 바로잡으시기 때문에 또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시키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그날과 그때를 기다리며 찬양으로 주님을 노래하는 삶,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이 세상에 전하는 사람이 우리에게 맡겨진 삶이자 사명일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과 연합하는 자로서 함께 입술로 하나님께 크게 감사하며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실 분이심을 우리 삶으로 증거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